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할 맵은요, 예, 투혼 맵이고요. 그냥 조인 게임 들어온 건데 옵저버방이에요. 옵저버방. 예, 옵중계 할 수 있는 그런 방인데요. 자, 일단 맵이 투혼이고요. 일반 밀리 투혼 맵이고, 이게 방제가 뭐냐면은 1대1대1대1 투혼 꿀잼 해설 이런 방이 있었어요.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다른 사람이 만든 건데 use map 좀 찾다가 보니까 이런 맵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들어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1시에 위치한 그냥 공방 게임이에요. 여기서 제 아는 분 한 명도 없어요. 예, 그냥 하는 거예요. 이분들은 아마 모를 거예요. 제가 이 게임을 해설을 하고, 예, 유튜브에 올린다는 거를 모르시겠죠 아마. 자, 일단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시 쪽에 토스, 주황색 토스분이 센터 쪽에다가 센터 게이트를 좀 시전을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그 다음에 5시 쪽 저그, 보라색 저그, 그 다음에 7시 쪽 테란, 파란색 테란이고요. 11시 쪽은 테란, 네, 테란, 테란, 저그, 프로토스 요렇게 나왔네요. 경기는 1대1대1대1이고요. 다들 지금 아마 조심성 있게 플레이를 할 것 같은데, 지금 프로토스 분, 예, 주황님 같은 경우는 조심성 없게 좀 과감하게 센터 쪽에다 게이트를 지음으로 인해서 초반에 좀 압박을 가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자, 다음 봅시다. 가스러시를 가면은, 아, 가는 척 마는 척. 네, 가스러시 가면 안 되죠 지금 상황에서. 센터 게이트를 했는데, 근데 센터 게이트 하나밖에 안 지었네요. zealot을 이제 하나 뽑았고, 보통 좀 강력하게 가는 경우에는 두 개를 짓는 경우가 많은데 하나밖에 안 지었어요 일단. 자, 앞마당. 이야, 11시 쪽 유저분은 <laughs> 과감하게 그냥, 예, 더블을 그냥 때려버리네요. 와, 과감성 장난 아니에요. 이러면서 barrack, 예, 바로 더블 갔어요. 그냥 no barrack 더블을 갔고요. 앞마당 쪽에다가 7시 쪽 유저분도 자, 더블 command 갔고요. No barrack 더블은 아닌 것 같아요. 7시 분 같은 경우는 예, barrack 더블, barrack 찍고 더블 command를 갔고요. 자, 7시 쪽에 예, 테란분 입구 쪽을 이렇게 튼튼히 막아놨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렇죠, zealot이 나왔다는 거. 초반에 강력한 지금 push up을 했던 게 성공적으로 이뤄냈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빨강님. 웃을 때가 아니에요. 웃고 있는데 초반 센터 게이트 장난 아니거든요. barrack도 완성이 안 되는데 벌써 zealot 한 마리가 왔고요. 두 마리째 추가되고, 자, 이러면서 5시 쪽분 조용 조용 조용스럽게 앞마당에다가 지금 hatchery까지 짓고 있고, 자, 일단은 자, 갑니다.
이거 못 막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일단 barrack을 어떻게든 완성을 시켜야 되는데 barrack도 완성을 못 시켰고, barrack을 완성을 시켜야지 뭐 벙커라도 짓던가 할 텐데 갈 수가 없거든요. 아, 11시 쪽 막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SCV를 어떻게 비벼가지고 막긴 막아야 되는데 추가적으로 zealot이 두 마리가 더 왔어요. 네, 한 마리 더 왔고 이제 두 마리, 앞마당엔 두 마리, 본진에는 한 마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은 자원을 못 캐거든요. 자, 이러면서 7시 쪽 분은 안전하게 앞마당을 완성이 시켰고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저그분이 제일 괜찮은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어떻게 보면 7시 쪽 분도 제일 괜찮다고 보는데 7시 쪽과 5시 쪽에 1대1 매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 주황님 이러면서 앞마당 넥서스까지 피고 있고요. 자, 키키 하면서 웃고 있는데 웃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빨리 뛰어가지고 딴 데 도망가야 됩니다. 주황이랑 동반 자살하게 생겼네 이러고 있는데 지금 주황은 네, probe 많습니다. probe도 많고 앞마당도 먹고 있다는 네, 그런 사실 아직 모르고 있어요. 센터에는 게이트 하나밖에 없거든요. 자, overlord로 정찰을 확인하고 있는 지금 5시 쪽 보라돌이 저그. 자, 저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lair 올라가고 있네요. 여기서는 저글링 뽑지 말고 그냥, 예, 그렇죠. 드론만 계속 뽑아주면서 제3의 멀티까지 먹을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하면 좋을 것 같고, 7시 쪽 테란분 같은 경우는 이제 팩토리 올라가면서 예, 슬슬 스캔 달고 하겠죠. 정보 확인을 하고 메카닉으로 넘어가겠죠. 아, GG 벌써 GG 나왔어요. 11시 쪽 분. 저분이 방장님이었거든요. 11시 쪽 분이. 예, 저분이 방장님이었는데 가장 첫 번째 탈락자로 네, 되었네요. 일단 이러면서 1시 쪽에 있는 그 주황색, 네, 주황색 토스분은 앞마당이 완성이 됐어요. 앞마당 활성화가 된 지 아직 오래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미네랄을 클릭해보면은 얼마 안 됐어요. 앞마당 활성화된 지 얼마 안 됐고, 일단 방어적으로 좀 하면서 어떻게든 눈치를 봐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5시 쪽 분 같은 경우는 hatchery 늘려주면서 mutalisk는 안 가고 그냥 바로 hydralisk den 올라가고 있네요. 뮤탈을 가는 게 어떨까? 아, 그렇죠. 앞마당 쪽에 lair가 완성이 됐는데 뮤탈 가야죠. 앞마당 쪽에 지었는 spire를. 예를 들어 뮤탈이 괜찮죠. 네, 이렇게 1대1대1 이럴 때는 네, mutalisk로 기동성이 좋으니까 이리저리 막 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7시 쪽 테란분은 메카닉 슬슬 탱크 나오고 있고요. 시즈 모드 개발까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mutalisk가 조만간 뜰 것 같은데, 자, 일단 옷 보는 사람 나갔어요. 네, 옵저버 보는 예, 흰둥님 나갔고요. 이제 옵저버 보는 사람은 저 혼자뿐이에요. 네.
나 근데 이거 해보니까 방 내가 만들어가지고 이거 옵중계 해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그쵸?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막 투혼이나 유한맵 같은 거 보고 싶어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올리는 게 뭐 빨무밖에 없잖아요. 거의 웬만하면은. 유한 플레이하는 거는 근데 제가 올리긴 좀 그래요. 왜냐면 <laughs> 빨무도 잘 못하는데 유한은 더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한은 웬만하면은 전 유한 게임은 접은 지 오래됐어요. 유한은. 쳤다 이거임 이러고 있는데 뭘 쳤나요? <clears throat> 와, 프로토스분 제3의 멀티 가장 먼저 먹었고요. 그 다음에 7시 테란분도 제3의 멀티를 띄어가지고 여기서 지워서 띄어서 먹으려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 아무래도 멀티 활성화 시키는 거는 뭐 저그가 좋긴 하겠지만 토스도 괜찮거든요. 예, 토스도 그냥 소화만 시키고 probe 한 마리로 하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토스분 아직 투스타, 토스타. 일단 corsair를 뽑겠다는 생각이죠. 자, mutalisk 나왔거든요. 아, 이거 아쉬운 게 테란 쪽을 먼저 갔다면은 정말 피해를 많이 줄 수 있었을 텐데, 아, 그게 너무 아쉽네요. 이렇게 되면은 한시 쪽 분의 캐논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쌩까고 깰 수 있거든요. 이 정도 양이면은. 네, 하나 깨지고요. 하나는 금방 깨져요. 설마 나가나요? 아! 왜 이렇게 포기가 빠른가요? 지금 한시 쪽 유저분. 제 3회 멀티까지 먹고 있었는데 포기가 너무 빨랐어요. 자, 일단 이렇게 되면 1대1 상황이 됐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7시 쪽 분과 5시 분의 1대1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결국엔 그렇게 됐어요. 지금 이렇게 되면 테란 대 저그전인데, 지금 제가 볼 때는 테란이 더 좋아 보이거든요. 근데 뮤탈리스크가 빨리 간다면은 모르죠. 이거 아직 뮤탈을 모르고 있나봐요. 아, 뮤탈리스크 떴어요. 앞마당 쪽에. 아, 이러고 있죠. 살살 하자도 살살 하자 이러고 있는데 뮤탈이라는 거를 아예 모르고 있었어요. 이거 그냥 방어용만 지금 탱크로만 입구 탱크하고 막아주세요 하고 있는데, 뮤컨까지 뮤짤. 자, 보라돌이님은 이러면서 럴커 퀸즈네스트까지 올라오고 있고, 그냥 히드라 그냥 속업과 사업을 해가지고 한 번에 밀어버리겠다는 생각도 있을 것 같고요. 뮤탈리스크로 이 탱크를 정리하고 재미없게 이러는데, 아니 본인이 잘못했지. 스캔이 달았으면은 스캔을 뿌려봐가지고 빌드를 어떤 건지 썼어야 되는데 스캔도 보니까 한 번밖에 안 쏜 것 같아요. 본진에 지금 네 오키오키 하고 있는데 탱크 잡고 <laughs> 빠지려고 하죠. <clears throat> 자, 탱크 살짝 잡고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9시 쪽까지 확인을 하고요. 올라가면서 자, 이러면서 저그분은 이제 올멀티 해도 될 정도로 상황이 굉장히 괜찮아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11시 쪽으로 뭐죠? 뮤탈리스크? 저그분이 그래도 뭐야 탱크 다 잡아주고 하는 게 좋았을 텐데, 네. 과연 어떻게 될지. 뮤탈은 좀 아니지 않아? 이러고 있는데 뮤탈 써야죠. 네. <laughs> 럴커 감 이러고 있는데 탱크 잡고 lurker 가야죠. 탱크 잡고 뮤탈리스크로 탱크를 잡아주는 게 좋았을 텐데 이거 끝까지 잡지. 왜 빼줬지? 괜히 빼줬다가 테란 지금, 아니 테란 자원 보세요. 2,500원이나 했어. 이분 건물을 안 늘려. 7시 쪽 cloaking wraith 준비하고 있네. 아니 자원이 이렇게 많은데 건물을 빨리빨리 늘렸어야지. 그러면 테란 더 유리했을 텐데. 멀티가 많아가지고 더 좋았을 텐데 저그랑 똑같거든요, 멀티가 테란이. 그럼 테란이 훨씬 좋지. 아, 이거 뭐 하는 겁니까? 빨리 끝내지. 예. 멀티를 먹고 있는 지금, 네, 보라돌이 저그. 이거는 그냥 보라가 봐주지 말고 그냥 빨리 끝냈었어야 돼. 하이브까지 완성이 됐고, 뭐 이제 뭐 그거까지 지을 수 있겠죠. 그 뭐야, 그 뭐라고 해야지 그거? Defiler Mound. 그거 지을 수 있고, 또 가디언까지 Great Spire 지어가지고 가디언까지 뽑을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었고요. 그렇죠. Great Spire. 이제 뮤탈 노노하라고 하니까 가디언으로 가겠다. 이런 판단을 내리고 있는 것 같고요. 그냥 나머지 뭐 센터 쪽에다가 멀티 먹어도 돼. 센터 쪽에 투가스잖아. 가스 두 개 딱 먹으면은 꿀이죠, 꿀. 개꿀. 12시 쪽도 먹어도 되고요. 뭐 11시 쪽, 앞마당 쪽도 먹어도 되고. 아니면 아까 전에 그냥 끝내지. 예. 아, 근데 테란 진짜 뭐 하나요 지금? 배틀크루저를 뽑고 있었네요. 참. 아니 무슨 자원이 3,600원 남는데 테란 참 답답하네요. 답답해. 이렇게 봐줬을 때 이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예, 배틀크루저 뽑고 있네요. 배틀크루저. 자원은 4,000이나 남고 있고요. 탱크는 원팩에서 계속 뽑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아니 내가 해도 이기겠다 이 사람은. 내가 쟤도 유한 못하는데 이 사람은 내가 이길 것 같아. 유한하면은. 아, 저그도 그냥 빨리 끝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올멀티 먹고 좀 즐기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여기까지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는 중계할 필요가 없어요. GG 치고 나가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